배달 장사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고정비보다 변동비를 잘 관리를 하시는 게 돈을 벌 수 있는 어떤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광고비를 쓰지 않더라도 내 가게가 잘 노출될 수 있게 세팅만 잘 하더라도요, 잘 노출이 될 수 있는 그런 확률들이 올라가게 되세요. 장사 가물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딜리버리 마케터 정만입니다. 많은 소상공인 사장님들과 함께하는 고민 해결 컨텐츠고요. 이 고민들은요, 든든상점의 고민 나누기 게시판에서 올라온 고민들을 답변해주는 이 컨텐츠입니다. 고민이 있으신 배달 사장님들은요, 게시판을 통해 가지고 고민을 나눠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해드리는 이제 그런 컨텐츠니까요. 들어가셔서 고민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고민은 엄마바삼님이 올려주셨고요. 배민 광고 문의 이런 제목이네요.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광고에 돈 쓰면 쓴 만큼 매출은 확실히 오르지만 실제 마진은 오히려 떨어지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안 하면 제 가게가 노출이 안 되고 다른 가게는 상단에 띄어져 있고 어떻게 해야 될지, 그냥 다 같이 돈 쓰는 광고 하지 말자고 할 수도 없고 뭐 이런 고민이시네요. 배달 광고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것 같아요. 사실 많은 배달업 사장님들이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배달 장사는 광고비, 배달 대행비, 그리고 광고 수수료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뛰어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홀 장사보다는 비용이 굉장히 높은 구조이기 때문에요, 이 솔루션을 꼭 확인을 하셔가지고 꼭 숙지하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광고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손익구조를 어떻게 짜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하기 위해서는요, 첫 번째, 우리 가게의 손익구조를 꼭 파악해야 됩니다. 배달 장사는요, 일반 홀 장사하고는 다르게요, 공헌이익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꼭 알고 계셔야 되세요. 공헌이익이 뭐냐? 매출액에서 변동비를 뺀 금액을 공헌이익이라고 합니다. 용어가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예를 들어서 배달로 매출이 100만 원이 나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배달 대행비로 15만 원이 빠져나갔고요, 음식 뭐 패키지 이런 원가가 한 30만 원 정도 빠져나갔고요, 그리고 광고 수수료로 한 15만 원 정도 빠져나갔어요. 변동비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은 얼마가 남죠? 네, 한 40만 원 정도 남겠죠. 그러면은 100만 원 중에서 40만 원이 남았기 때문에 매출이 올라가면 똑같은 비율로 올라가는 비용들이에요. 변동비만큼 뺀 나머지 40만 원, 즉 이 40만 원이 공헌이익입니다. 그러면은 공헌이익률은 100만 원 중에 40만 원이니까 40% 정도가 되는 거겠죠. 이 40만 원에서 예를 들어서 하루에 인건비하고 월세하고 자재구리한 고정비가 한 20만 원 발생한다. 그러면은 100만 원에서 40만 원 남은 거에서 20만 원을 차감하면 이제 20만 원이 남죠. 이게 사장님의 영업이익이 되시는 거예요. 즉 공헌이익은요, 매출이 올라가도 변동비가 따라서 올라가기 때문에 항상 일정한 비율로 유지가 되는 비용이고요. 반대로 인건비나 월세 같은 고정비는요, 매출이 올라가면 그 비율이 줄어들게 되어 있어요. 통상적으로 홀 장사를 할 때는 이 인건비하고 월세의 비중이 굉장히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매출이 올라가서 이 비중이 줄어들면 기하급수적으로 이익 금액이 커지는 구조예요. 근데 배달 장사는 월세나 인건비에 대한 비율이 홀 장사보다는 훨씬 적어요. 그런데 반대로 따라서 올라가는 그 변동비가 높기 때문에 배달 장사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고정비보다 변동비를 잘 관리를 하시는 게 돈을 벌 수 있는 어떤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따라서 이제 배달 장사에서는 이 공헌이익을 꼭 따져보셔야 되고요. 광고비를 더 쓸 건지, 배달비를 얼마를 받을 건지, 목표 매출을 어떻게 잡을 건지 경영 목표가 달라지세요. 두 번째는요, 통계를 꼭 확인하자 해요. 배달의 민족은 통계 메뉴를 통해서 우리 가게의 통계 데이터를 매일매일 업데이트 시켜주고 있거든요. 우리는 그곳에서 노출, 클릭, 주문, 주문 금액이라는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 중에서 광고비를 쓰는 이유는 노출수하고 클릭수를 높이기 위해서잖아요. 근데 배달의 민족은 굳이 비싼 울트라콜이나 우리 가게 클릭 광고를 하지 않더라도요, 배달의 민족이 원하는 세팅값들, 뭐 1인분이나 쿠폰 같은 것들이 있겠죠. 뭐 이런 것들을 잘 설정만 하시더라도 충분한 노출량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1,000만 원 정도 매출을 내는데 노출수가 10만 건에서 15만 건 정도 필요한데요. 상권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대부분 이 정도의 노출수는요, 울트라콜 하나도 꼽지 않고도 배달의 민족에서 원하는 세팅값만 잘 하셔도 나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은 배달의 민족이 원하는 세팅값이라는 건 과연 뭘까요? 배달의 민족은 어떻게 하면은 고객들이 좋아할 만한 가게를 보여줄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이 좋아할 만한 가게를 더 많이 노출을 시켜줘야 고객들이 배달의 민족에서 좋은 경험을 할 거고 다른 플랫폼으로 이동을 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면은 고객들이 좋아할 만한 가게는 뭘까요? 일단 뭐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음식을 빨리 갖다 주는 가게, 배달팁이 낮은 가게, 혹은 1인분 메뉴를 파는 가게, 리뷰가 많이 달린 가게, 리뷰 평점이 좋은 가게, 아니면 재주문율이 높은 가게, 아니면 고객이 원하는 구성의 메뉴를 파는 가게, 뭐 이런 가게들이 있겠죠. 배달의 민족에서는 고객의 니즈를 반영해서 그런 가게들만 모아서 보여줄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필터 기능이에요. 이러한 필터 기능에 내 가게가 잘 노출될 수 있게 세팅만 잘 하더라도요, 광고비를 쓰지 않더라도 잘 노출이 될 수 있는 그런 확률들이 올라가게 되세요. 물론 경쟁이 너무 치열한 상권이나 우리 가게 매출 목표가 3천만 원, 5천만 원, 1억 원 그 이상 매우 높은 경우에는 적절한 광고비를 통해서 부족한 노출수를 채우긴 하셔야 될 거죠. 하지만 광고비를 쓰기 위해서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통계를 확인하시면은 우리 가게의 경영 목표를 잡으실 수 있으십니다. 가게 환경에 따라서 목표가 다르기 때문에 광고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대답은 모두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배달 장사를 하는 방법을 꼭 공부를 하셔가지고 우리 가게에 맞는 방법을 찾으셔야 되세요. 오늘 듣고 있는 이러한 유튜브 콘텐츠도 굉장히 좋고요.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서 공부를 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좋은 유료 강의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거를 통해서 빨리 습득하는 것도 방법이 되실 거예요. 배달 장사는 공부를 하면 할수록 광고비 이상의 효과가 반드시 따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장사 감으로 하지 말고 공부를 하셔가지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고 생각이 드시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리버리 마케터 정만이었습니다. 장사 감으로 하지 마세요.